네, <laughs> 너무 잘 보내주셨어요. 지난 메일 반성. 지난번 메일을 보내고 읽어보니 너무 징징이었던 것 같고 매매일지도 정리가 잘 되지 않았던 걸 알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셨는데 전혀 징징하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그런데 일단은 그렇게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훌륭하세요. 네. 왜냐면 징징거리는 것을 제가 엄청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그런 것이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징징거린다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아, 이거 잘 될까? 아, 어떡해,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런 거예요. 그런데 전혀 안 그러셨어요. 그런데 반대로 혹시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진 않나? 꼭 돌아보세요. 다른 분들도. 내가 안 되지 않을까? 뭐 불안한 마음 있잖아요. 그것을 자꾸 외부로 표출하시는 거. 누구나 불안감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불안함을 말로, 내가 말로 내뱉고 글로 쓰고 하는 것 자체가 내가 내 멘탈을 깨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 그거 안 될 거야 이렇게 누군가 말함, 누군가 말한다면 그 사람 멘탈 깨는 거거든요. 그게 뭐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야, 네가 되겠냐? 이렇게 하면. 그런데 그거 자기 스스로 하고 남한테 자꾸 얘기하고 하는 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일조 클럽 가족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전혀 징징하시지 않으셨고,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지난주 도전으로 방법을 찾았고 한 주간 그 방법은 정말 성공적이었습니다. 아침에 과일 주스로 시작하기 위해서 마트에 가서 믹서기를 구매했습니다. 저녁에 냉동 과일과 오렌지 주스를 넣고 갈아서 냉장 보관하셔서 이렇게 잘 드신대요. 네, 간단간단하게 읽어볼게요. 제가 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의식주. 그러니까 식이, 잠도 우리가 못 자면 굉장히 뭔가를 잘할 수 없겠죠. 열심히 잘할 수 없겠죠. 그만큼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피곤해서, 속된 말로 피곤해 쩔어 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직장인분들이. 그게 왜 그러냐면 직장일이 힘든 것도 있지만 음식 관리를 못하는 것도 굉장히 커요. 이거 정말 알아, 알으셔야 돼요. 이 먹는다는 게 에너지를 얻는 걸로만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굉장히 큰 착각이에요. 이것을 먹는 것을 소화시키는데 굉장히 큰 에너지가 쓰여요. 그러다 보면 생각을 못하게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먹는 것을 굉장히 중시하셔야 돼요. 너무 잘하셨어요. 피로가 확실히 줄어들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셨죠? 너무너무 훌륭하세요. 인생이 바뀌실 거예요. 저녁 시간에 집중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에너지가 남았고 밀도 있게 공부한 뒤 일찍 수면에 들어 일곱 시간의 수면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네, 그리고 책을 들고 다니시고, 네, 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읽고 마음에 새깁니다. 복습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지금 매매 굉장히 잘하신다는 분들, 지금 매매 굉장히 잘하고 계신 분들 다 수저혁명 정주행 몇 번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정말로 한 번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 번, 진짜 내가 이게 정말 좋다 하신다면 여러 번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한번 또 읽어볼게요. 매매는 뇌동매매를 방지하고 필요한 교훈을 명확히 얻기 위해서 일일 일 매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네. 수익이 난 날이 더 많아졌습니다. 한 번뿐인 매매라고 생각하며 더 신중히 했습니다. 적은 매매로 명확한 반성이 가능했고 다음날 거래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셨잖아요. 이거 한번 이거에 대해서 본질적인 얘기를 드리면, 매매가 뇌동매매, 여러 번 매매하면, 제가 말씀드렸었죠. 여러 번 매매하면 내가 무슨 그림을 그렸는지 몰라요. 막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막 이렇게 매매를 하면 어? 이거 무슨 그림 그린 거지? 이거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매매를 딱 한 번만 하면, 아, 내가 직선을 그리고 싶었는데 조금 휘었네 여기가 하고 명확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동 매매로 막 여러 번 매매하면 이렇게 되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저 좋은 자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 정말 좋은 자리, 꼭 들어가야 될 자리가 뭔지 모르겠고 여기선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매매를 너무 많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게 돼요. 나중에는 헷갈려서. 이제 한번 또 읽어드릴게요. 질문은 이제 독서가 굉장히 즐거우시고, 네, 유튜브에서 책 선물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신가요 하셨잖아요. 제가 요즘에 지인분들한테 늘 선물로 보내는, 요즘에 카카오로 이렇게 카톡으로 선물 보내기가 되더라고요, 책도. 그래서 저는 주변 분들한테 막 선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 책이 뭐냐면 자유로운 이기주의자예요. 이 책, 이 책이 제가 어떻게 읽게 됐냐면 처음엔 광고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제가 광고를 하나도 안 받았거든요, 여태까지. 정말 다양한 광고들이 들어와요. 어떤 마시는 차부터 해서 뭐 모니터라든지 책들도 정말 많이 들어오고요. 그런데 제가 광고를 좀 여러 가지로 그냥 꼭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서 아직까지는 다 거절을 하거나 응답을 못 드리다가 이분께서, 아, 책 이름을 아직 말씀 안 드렸나요? 자유로운 이기주의자라는 책이에요. 네, 다산북스. 다산북스에서 나온 자유로운 이기주의자라는 책인데, 여기 조건이 제가, 제가 광고를 안 받겠다고 하니까 거절을 잘 했더니, 그러면 그냥 보내드릴 테니까 괜찮으면 소개해 주시고 아니면 그냥 읽고 영상으로 안 만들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고민을 좀 하다가 그럼 보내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읽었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책 내용이. 그런데 아직도 영상을 못 만들어서 너무너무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제, 제가 영상을 진짜 만들었었거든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너무 열심히 만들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기도 했고, 아무튼 편집을 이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그런 영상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못 만들었거든요. 그래갖고 나중엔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제가 이거 몇 번을 읽었고 주변 지인들한테 제가 진짜 다 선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안 읽으신 분 있으면 이 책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은 한번 회원분들께 한번 날 잡아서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한번 다시 한번, 지금 다 중요한 부분 접어놓고 해놨었거든요. 그런데 다시 한번, 한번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이제 네, 저를 만난 게 정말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제 제가 한번 매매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보내주신 매매 내용. 이 구간을 뚫어줬는데 애매하니까 분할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분할 매수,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분할 매수하시고 여기서 또 분할 매도. 너무 잘 대응하셨죠. 너무 훌륭하세요. 이렇게 잘 하셨고, 이런 식으로 애매할 때는 분할 매수하시면 저점에서 사면 올라갈 때 너무 좋잖아요. 여기 깨지면 그냥 팔아버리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한번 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찝어보면 또 도움이 되셔야 되니까 중요한 건 여기서 매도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미 아실 거예요. 이미 아실 건데, 왜냐면 양봉이잖아요. 양봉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홀딩 하셔야 돼요. 여기서 매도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하루에 한 번만 매매하시려고 생각하시니까 굉장히 예민하게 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지지선 딱 정하셨잖아요. 지지선을. 여기가 저점 나왔으니까 여기서 엄청 위협적인 구간이잖아요. 이것을 보셔야 돼요. 위협적인 구간이었는가. 보시면 여기서 이 캔들 보이시죠? 이 캔들. 여기 밑꼬리 달린 캔들. 이게 원래 뭐였는지를 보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음봉이었겠죠. 엄청 무서운 음봉이었겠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그런데 여기를 말아 올렸잖아요. 여기서 원래 이렇게 빠져줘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는 어 박스권의 바닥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잘 매수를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분할 매도 잘 하셨네요. 네, 욕심 안 내고 잘 분할 매도 하셨죠. 왜냐면 여기 위에 매물대잖아요. 그러니까 잘 매도를 하신 거죠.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생각으로 하신 건지. 일 차 매도 이평선에서 오십 퍼센트 정말 잘하셨어요. 여기서 깨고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 차 매도 전고점 부분에서 하시고, 그 다음에 힘 없어지니까, 힘이 없어지니까 그냥 다 매도하신 거죠. 근데 여기서 안 하셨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요. 다시 안 들어가는 거 정말 정말 훌륭하세요. 네. 그런데 여기서도 한번 더 집어보면, 일단 요, 요거 너무 눌림목 매매 너무 잘하셨고, 지켜보셨다가 뭐 지켜보셨을 수도 있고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지켜보셨다면 여기서 여기를 강하게 만약에 뚫어준다 하면 들어가실 만한 거예요. 여기서 매물이, 매물벽이 엄청 두껍잖아요. 이렇게 여기 쌓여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양봉이 나온다 하면 의미 있는 구간이 되는 거죠. 잘하셨어요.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지금 이렇게 진입 생각이 드셨대요. 여기서 진입 생각이 드셔서 들어갔다가 어? 아니네? 하고 바로 자르신 거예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맨날 말씀드리죠. 어? 어, 조금 어? 하면은 그냥 자르셔야 돼요. 어? 하고 내가 지금 만약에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어? 라고 생각을 했다면 일단 자르세요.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너무 잘하셨죠. 이때 안 잘랐다면 이거 맞고 떨어졌겠죠. 여기서는 자르셔야 되니까. 네. 왜 이런 매매를 했을까? 내가 생각하는 매매에 정반대 매매를 했다. 정신 차리자. 하루에 단 한 번뿐인 매매다. 네, 너무 훌륭하세요. 이것을 진짜 지키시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하신다는 게 너무너무 훌륭하세요. 잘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 지지선, 네, 이평선 반등. 아, 잘하셨어요. 눌림목 매매죠, 이게. 눌림목 매매를 하셔서 잘 들어가셨다가 여기서 음봉 뜨니까 잘 나오셨어요. 위험하니까. 너무 고점이잖아요, 지금. 지금 이게 상한가죠. 그럼 너무 고점이잖아요. 차라리 뭐 물론 결과적으로는 아, 홀딩했으면 더 좋았을 걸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실 수도 있긴 해요. 여기까지 더 기다리셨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그래도 잘 자르는 거를 습관화 시키는 게 훨씬 중요해요. 잘하셨어요. 반성, 새로운 지지선 파악이 늦음, 기존 매물대를 빠르게 돌파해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었다. 네, 잘 보셨어요. 여기를 뚫었었기 때문에 바닥을 새롭게 만든 거죠. 여기를 음봉으로 확실하게 만들고 여기를 침해했는지를 보셨어도 괜찮지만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여기 너무 고점이거든요. 그걸 보셔야 돼요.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거든요. 너무 고점에서는 언제든지 폭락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니까요.
수익은 언제나 옳아요. 하지만 사자마자 반등을 줘서 한 주뿐이 사지 못해 분할 매도 후 지켜볼 수 없으므로 수익 실현하고 나왔다. 잘하셨어요. 만약에 분할 매수하셨다면 한 주만 던지고 한 주는 가져가셨을 수도 있겠죠. 이런, 이런 것도 계속 습관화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좋은 태도예요. 정말. 네, 잘하셨어요. 언제나 우리는 아무튼 내가 이 능선 중에 어디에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봤다면 아, 내가 다음엔 여기서 들어가야지 라고 하시고 매매 아셔, 안 하셔야 되고, 만약에 여기서 봤다면 그냥 패스가 더 좋아요. 특히 지금 같은 장에서는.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눌림목 매매를 너무너무 잘하고 계세요. 지금 여기서 지금 올라갔다가 눌렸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쭉 빠져줘도 되는데 아니네 하니까 일단 들어가셨죠. 그리고 나서 윗꼬리 달고 그 다음에 힘이 없어진다 싶으니까 잘 수익 실현하고 나오셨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강하게 오 분선을 돌파해줘서 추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여 매수. 지금 보니 아랫꼬리 망치형 도지가 있었다. 반성. 매도 시나리오를 짜지 않아서 어, 너무 잘하셨어요. 매도 시나리오는 반드시 짜셔야 되죠. 오 분 봉선을 건드리는 양봉의 매도, 확실한 매도 타이밍을 잡자. 여러분들도 혹시 내가 매수하기 직전에 어떻게 나올지를 생각하지 않으신다면 꼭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매도는 반드시 반드시 계획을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 교훈들이 있어요. 지금 우리 회원님들 복귀를 보면 어, 이건 처음 그 내용이죠. 네, 한번 다 봤죠. 너무 훌륭하세요. 그래서 그 다음 메일부터 이렇게 수익을 잘 내셨잖아요. 그렇게 혹시 지금 매매가 계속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하루에 한, 매, 한 번만 매매하겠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하고 계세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어차피 시간이 지금 좀 많이 되고 있으니까 조금 편하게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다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그냥 넘어가면 나중에 아, 이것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면 지금 정말 굉장히 열심히 살고 계시잖아요. 지금 제 예전이 되게 생각났었어요. 저도 정말 죽기 살기로 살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잖아요. 일도 열심히 하시면서 딱 시간도 관리 엄청 잘 하시고 책도 읽으시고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고 하시는데, 저도 정말 열심히 살 때 피자 배달도 하고 공장에서도 일해보고, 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강남 쪽에서, 그러니까 이상한 바가 아니고 양주바에서 일한 적이 있거든요. 청담동 양주바에서. 그런데 거기서 아는 지인분이 어, 저한테 모든 걸 맡긴다고 하셔서 거기서 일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어렸을 때죠. 이십 대 때였어요. 근데 거기서 돈을 굉장히 많이 줬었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받고 처음에는 거절을 했어요. 이상한 데 아닌가 싶어서 술집이라고 하니까. 그런데 전혀 이상한 데가 아니고 정말 부자들만 오는 그런 예약 손님만 받는 곳이었거든요. 정말 젠틀하고 정말 부자들만 오는 곳이었어요. 양주만 파는. 그러니까 뭐 칵테일 제가 만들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양주병만 주고 얘기하면 막 십만 원씩, 지금도 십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닌데 그때 그냥 십만 원씩 팁으로 줬었거든요. 그리고 눈이 오는 날, 비가 오는 날에는 제가 거기에 오토바이 타고 거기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눈이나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저한테 사장님이나 아니면 손님분들이 음, 제가 워낙 잘 친해지잖아요. 그러니까 팁을 막 줬어요. 이거 택시 타고 가라고 십만 원씩 줬어요. 그럼 저는 새벽 두세 시에 일이 끝나고 첫 차가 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렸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아니면 너무 추우면 좀 걸어 다니고. 그렇게 진짜 그 천 원도 아끼면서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잘 됐다고 생각이 돼요. 그런 과정이 없었고 막 나는 막 늘 편하게 잘 살았는데 잘 되는 건 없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정말 내가 지금 어떤 굴레를, 어떤 다람쥐 쳇바퀴 같은 굴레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모두 모두 누구나 그렇죠. 또 올라가면 또 그런 굴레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내 목표가 더 커질 수 있으니까. 그런데 거기를 깨기 위해서는 정말 이렇게 열심히 사셔야 돼요. 정말 너무너무 훌륭하세요. 그래서 제가 되게 저도 지금의 저를 돌아보면서 아, 나도 그때를 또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지. 왜냐면 그렇게 살았을 때가 결코 절대로 막, 어, 너무 내 자신이 불쌍했다거나 내가 너무 힘들었다거나 그렇지가 절대 않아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시간이에요. 그때 제 자신도 저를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제가, 어, 눈 오는 날 피자 배달하다가 넘어졌을 때 되게 사람들이 저를 불쌍하게 봤어요. 조금. 어, 어떻게 해? 막 이러면서 불쌍하게 봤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으로는 하나도 제가 안 불쌍하게 느껴지고 창피하지도 않고, 그때 방한복이 굉장히 두껍거든요. 제가 도미노 피자에서 피자 배달했었는데 방한복이 엄청 두꺼워요. <laughs> 그래서 넘어져도 진짜 안 아팠거든요. 그때 눈이 수북히 쌓였었는데 그냥 푹 쓰러졌어요. 그랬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안타깝게 저를 바라봤지만 저는 어, 하나도 안 아픈데 사람들이 잘 모르네 이러고 그냥 지나갔어요. 그리고 저는 열심히 배달을 해서 그때 돈을 굉장히 많이 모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이때 되게 부자 동네였어가지고 그냥 거스름 돈을 안 주, 안 받고 좀 현금을 많이 냈었거든요. 그러니까 팁을 줬던 거죠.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그때도 돈을 모았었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아무튼 악착같이 살았었어요. 정말 배달 다닐 때조차도 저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할 때조차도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면서, 그래서 아무튼 그런 악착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반드시 잘 되실 거라고 확신이 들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혹시 내가 너무 안락하게 사고, 살고 있지 않은가? 내가 너무 편안하게 살고 있지 않은가? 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요, 안락하게 살고 있다는 것은 천장에 아직도 헤딩을 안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뚫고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인생을 엄청나게 우리는 고공행진을 해야 되잖아요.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안락하다? 그것은 편안하게 요만큼 뛰고 있다는 반증이에요. 근데 내가 어, 사는 게, 아, 나 진짜 오늘도 힘들었다. 아, 진짜 사는 게 속된 말로 진짜 빡세다. 이렇게 느꼈다는 것은 천장에 계속해서 헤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죠? 이 천장이 부서지고 내가 올라갈 수 있게 되겠죠. 그러려면 처음으로 돌아와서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어, 나는 이미 이뤘어 라고 늘 웃으면서 생활하면 내 자신의 연민이 없어져요. 제일 큰 죄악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떠올랐어요. 제가 주변에 하는 말 중에 하나거든요. 글씨가 지금 마우스로 써서 이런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주변에 정말 많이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정말 큰 죄악은요, 바로 자기 연민이에요. 타인을 연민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남을 연민하고 남을 불쌍히 여기고 이런 마음은 너무너무 좋아요. 그게 나쁜 사람일지라도, 나한테 못되게 구는 사람일지라도, 아이고 저 사람이 옛날에 정말 힘든 일을 겪어서 저렇게 악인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좋아지잖아요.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리고 또 좀 안 된 사람 도와주면서 살면 내 기쁨이고요. 근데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 자기 연민이에요. 내가 나를 불쌍히 여기면요, 내가 누구보다도 강하게 발목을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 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내가 열심히 살고 있을 때 어느 순간 갑자기 현타라 그러죠. 현타가 오면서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을 정말 죄악시 하셔야 돼요. 절대로 살면서 자기 연민에 빠져선 안 돼요. 우리들만큼은. 아시겠죠? 자기 연민에 빠지면 그것은 이런 말 있잖아요. 어, 남 잘 되는 것을 돕지는 못해도 발목 잡지는 말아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살면서 그런 일들이 많이 있고요. 기업 안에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데 그게 그렇게 나쁜 행동인데 내 자신이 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내 자신이 할 때 누구보다도 강해요. 그 힘이. 그러니까 너무 중요해서 말 나온 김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큰 죄악은 자기 연민이고 자기 연민을 절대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헤딩을 하다 보면 자기 연민에 갑자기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제가 많이 주변 사람들을 봤을 때. 이 마음이 절대 있어서는 안 돼요. 아시겠죠? 우린 늘 내 자신이 정말 아름다운 길을 걷고 있다. 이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저는 그 눈밭에서 오토바이 타고 쓰러져서 다시 피자를 받으러 갈 때조차도 절대로 아, 내가 왜 이런 알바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정말 어, 나 하나도 안 아픈데 이렇게 하고 웃었지. 아시겠죠?
홈 버튼을 누르셨을 때 가입이라는 곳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영상을 보실 때에도 구독 중이라는 곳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서 일조 클럽에 가입해 주시면 한 달에 두 번씩 저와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